안녕하세요. 오늘 교재 구십구 쪽을 먼저 볼게요. 자, 구십구 쪽 일 번 어떤 생물체의 정상적인 체세포 염색체와 유전자를 나타내는 것이다. 유전자는 large A와 small a 그리고 large B와 small b. 옳지 않은 것 고르라고 했는데, 자, 일 번 감수분열 결과 여섯 종류의 생식세포 형성된다 그랬는데 염색체가 세 쌍 있으니까 이의 삼 승해서 여덟 종류가 생기죠. 이 번 기역과 니은은 성을 결정해주는 염색체, 기역과 니은은 모양과 크기가 다르죠. 그러니까 성염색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이 번 맞고요. 어, 그 다음 삼 번 large A와 small a는 하나의 형질 결정하는 대립유전자다. 맞고요. 상동염색체에 대응되는 위치에 있는 그리고 한 형질 결정 유전자를 대립유전자로 부르죠. 사 번 B가, large B가 부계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라면 당연히 small b는 모계로부터 물려받은 것이다. 맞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 고르라고 했으니까 답은 일 번. 자, 이 번 그림은 어떤 동물? 근데 핵상이 이엔 그리고 전체 염색체 수 여섯 개인 암컷 엑스엑스라고 가르쳐줬고 수컷 엑스와이라고 가르쳐줬죠. 어, 그 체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와 유전자 A부터 F까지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단 돌연변이와 교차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가정한다. 자, 왼쪽에 있는 것이 암컷의 체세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수컷의 체세포인데 그 암컷과 수컷에서 염색체가 다른 것이 small e라고, 왼쪽에 small e라고 적혀 있는 것과 오른쪽에 F라고 적혀 있는 게 다르죠. 그러니까 왼쪽 암컷에서는 large 유전자 갖는 것과 small e 갖는 것이 그 염색체가 X 염색체죠. 그리고 오른쪽은 그러니까 수컷은 small f 갖는 것이 Y 염색체죠. 일 번 이 동물의 상염색체 수는 여섯 개이다 그랬는데 그럼 X 염색 다시 성염색체 두 개씩 빼면 두 개 빼면 상염색체는 네 개죠. 이 번 이 암컷은 유전자형이 large 에이비 small d인 난자를 형성할 수 있다. 왼쪽 그림에서 보면 지금 large A와 small b가 연관도 있죠. 교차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large A, B가 함께 가죠. 그러니까 large 에이비, large A, small b가 함께 가고 large 에이비 만들어질 수 없죠.
이 번 틀렸고, 삼 번. 이 암컷과 수컷으로부터 유전자형이 large small a, large B B, large D D, large E, small F인 암컷이 태어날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서 막 이것저것 따져보고 하는데 암컷은, 암컷은 어, Y 염색체를 가질 수가 없죠. 근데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오른쪽 그림에서 small f를, small f 유전을 갖는 것은 Y 염색체죠. 그러니까 small f를 갖고 있다는 얘기는 암컷이 아니라 수컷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그럼 사 번, 이 암컷의 난자 형성 시 유전자 large A와 small a는 서로 다른 염색체상이 존재하죠. 물론 여기서는 상동 염색체. 그러니까 어, 제일 분열은, 감수 제일 분열은 상동 염색체 분리니까 당연히 large A와 small a가 각각 다른 세포로 나뉘어 들어가겠죠. 답은 사 번. 넘겨서 백 페이지 삼 번. 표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유전되는 어떤 동물의 털색 유전에 대한 교회, 어, 교배 실험 결과다. 옳은 것은 그랬네요. 자, 검은색 기역과 검은색 기역과 검은색 니은을 교배했더니 그 자손에서 검은색과 흰색의 비율이 삼 대 일 나왔다. 어버이의 표현이 똑같은데 자손에서 다른 표현이 나왔죠. 그럼 자손은 열성이죠. 그리고 문제에서 상염색체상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어 그리고 어, 그러면 상염색체상이 있다면 이 부모는 이형접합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검은색 유전자를 large B로 나타내고 흰색 유전자를 small b로 나타낸다면 요 기역 large B small b, 니은도 large B small b 되겠죠. 물론 이 흰색은 small 비비가 되는 거고 검은색으로 표현될 수 있는 것은 large 비비도 있고 large B small b도 있고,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 역시 검은색 디귿과 흰색 리을을 교배했더니 검은색과 흰색의 비율이 일 대 영이다. 흰색이 나오지 않았죠? 그럼 어, 리을의 유전자형은 흰색이니까 small 비비가 되고, 그럼 이게 흰색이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 디귿이 small b를 갖고 있지 않다는 얘기죠. 만약에 small b를 가지고 있다면 small 비비에서 흰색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다는 얘기는 이 디귿이 동형 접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large B small b에서 전부 검은색만 나오죠. 그러면